안녕하세요. 5분 개발 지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비지 컬렉션의 근간이 되는 알고리즘인 mark and sweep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개발자로 면접을 보시면 단골 면접 질문이긴 한데요. 대부분의 garbage collector들이 이 알고리즘의 베이스를 두고 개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자바스크립트 엔진인 V8 엔진에서 이 mark and sweep을 어떻게 개량해서 사용하고 있는지까지 다뤄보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언제나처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알고리즘의 이름인 mark and sweep의 어원을 알고 접근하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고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마크는 우리말로 하면 마킹한다, 뭐 표시한다 정도로 번역할 수 있고 sweep은 빗자루로 쓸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mark and sweep 알고리즘은 표시하고 쓸어버린다, 정리한다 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정도 감 잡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garbage collection root, 줄여서 GC root라고 하는 특별한 객체들이 있습니다. 이 객체는 garbage collector가 관리하는 특별한 객체로서 외부에서 내부 객체들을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starting point가 되어줍니다. 프로그램이 돌면서 메모리에 할당될 때 이 GC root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상태로 할당됩니다. Active thread와 같은 것들이 GC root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돌다가 garbage collection을 실행해야 되는 시간이 되면 GC root로부터 검사를 하는데요. 순차적으로 연결된 객체의 reference를 타고 가면서 garbage collector가 접근했던 객체에는 표시를 해둡니다. 이게 mark and sweep에서의 마크 단계입니다. 이렇게 마크 단계가 끝나고 나면 garbage collector가 방문하여서 마크가 된 객체들과 마크가 되지 않은 객체들로 나뉘게 되는데요. Garbage collector는 마크가 되지 않은 객체들은 더 이상 접근이 불가능하고 사용되지 않는 객체라고 판단하여 메모리를 해제해버립니다. 이렇게 더 이상 접근이 불가능한 객체들이 생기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어떠한 함수에서 객체를 생성하여서 메모리 할당을 받은 후에 함수의 실행이 끝나서 함수가 메모리에서 해제되는 경우에 이 함수에서 생성한 객체는 더 이상 참조하는 모체가 없어지게 되면서 GC root로부터 끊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GC root에서부터 시작하는 마크 과정 중에 마킹이 되지 않기 때문에 sweep 단계에서 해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코딩을 할 때 전역 변수가 메모리 누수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이 함수에서 메모리를 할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함수의 생명 주기가 끝나면 같이 해제가 되지만 전역 변수의 경우 그것이 아니라 GC root와 가까운 곳에 직접 생성이 되기 때문에 해제를 따로 직접 잘 해주지 않으면 항상 GC root에서 접근 가능한 상태로 남아있게 되면서 계속해서 메모리를 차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mark and sweep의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끝나기 전에 면접 질문에 같이 나오는 꼬리 질문이 있어서 다뤄보자면 garbage collection을 수행하는 또 다른 알고리즘으로 reference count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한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Reference count 기법은 본인을 참조하고 있는 개수를 내부적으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각 객체가 자신을 참조하는 수를 세어보면 6번과 8번 객체는 아무도 참조하지 않기 때문에 해제됩니다. 그러고 나면 9번과 10번 객체도 더 이상 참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삭제됩니다.
얼핏 보면 reference count 기법도 잘 동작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Reference count 기법은 critical한 약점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구석에 8번, 9번, 10번 객체를 보시면 8번이 9번을, 그리고 9번이 10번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이 8번을 다시 참조하는 circular dependency, 즉 순환 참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객체들은 사실 더 이상 접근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요. 서로가 서로를 참조하고 있기 때문에 reference count가 1이 되어서 reference count 기법으로는 해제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개선하여 제안된 것이 mark and sweep 기법이고, mark and sweep 기법은 이런 순환 참조의 경우에도 GC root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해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가비지 컬렉션의 기본이 되는 mark and sweep 알고리즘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실제 엔진에서 mark and sweep 기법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다룰 예정이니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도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